징계력이 빠지고.
나나나나.
우리 안 끌렸다.
어, 잠깐만.
아, 우리 라인 잘렸어, 라인 잘렸어.
이러면 대치 안 되거든?
힐 좀, 자리야, 자리야 힐이요.
빠지자, 빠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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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밴 먹었어, 힐 밴 먹었어.
아나님.
와,
아, 이거.
안 돼. 쭉 빠져, 이거.
괜찮아요?
다 들어가자, 다 들어가자.
증폭 있어요, 러너님. 러너님 증폭 있어요.
네네네.
슈 필.
다 빠졌어, 다시 가죠.
힐러들 이제 가고 있어요.
호, 호 갈고리 받았어요.
로드호그 컷. 가자.
나이스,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바로 들어가자.
자리는 거의 다, 다가, 다가, 다가.
다 왔, 다 왔, 다 왔, 다 왔어요. 들어가, 들어가.
겐지 필이요. 겐지 필이요.
다 왔어요, 들어가.
라인 잔다. 컷. 라인이 방벽 들고 있어봐. 힐해줄게.
어, 누가 밀었어.
오른쪽에 쏠죠.
슈 필이요. 수면 좀 빠지고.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자리하고 있어요.
나이스.
자리하고 있어요. 앞으로 저기로 나와요.
앞에 가서 막자, 앞에 가서.
앞으로 나와요. 앞으로 나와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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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안 돼.
어우, 자리가 끌렸다.
자리 아니면 안 돼.
아이고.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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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솔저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오, 갈고리 빠지고.
어, 나이스, 나이스.
로독 낙사. 어, 나도 낙사.
우리 로독 낙사.
루시오 컷, 루시오 컷.
그, 러너 형님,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어, 뭐야?
나노밖에, 야, 다른 거 쓰지 마, 궁.
아, 뭐야, 이거.
러너 형님 증폭 있으신 것 같은데.
앞에 겐지 잔다.
증폭?
컷.
증폭, 증폭.
어, 이상하다. 저 그럼 마이크, 마이크 안 할게요.
어, 니, 러너님 뽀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야 돼요.
아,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아, 딱히 그렇게 심하지도 않는데? 그냥 목소리만 커 보이는데?
형 마이크 안 하면은 저 밖에 안 해요.
아, 네.
아니, 그럼 내가 필요할 때만 할게요. 필요할 때.
네네, 알았어요.
호그 힐 밴.
단백질 좀 해줘요, 라인.
호그 반피.
라인, 라인. 겐지 컷.
나이스 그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루시오 개피. 아, 솔저구나. 오른쪽 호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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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호그 낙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러너님 나이스.
호그, 러너니 힐 밴, 러너니 힐 밴.
나이스. 라인, 라인.
한번 주시죠.
라인 잡아요.
라인 잔다. 나이스, 루시오 컷. 자리아니 거의 있어봐. 힐해줄게. 장전, 장전.
여기, 여기서 쓰지 앞에 쓸게요.
어, 나 잔다. 좀만
야, 야, 러너
오케이.
지켜주실래요?
잔다, 러너 잔다.
야, 이거 입막하자. 우리 라인궁, 자리야궁 다 되거든?
우리 궁 많아.
입막하자. 야, 나 갈게. 라인 반벽 갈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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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튕겨내기 빠지고. 아, 뭐야.
뭐야?
궁 쓰자, 궁 쓰자.
걔네 끝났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궁 쓰면 안 돼, 궁 쓰면 안 돼. 궁 쓰면 안 돼, 궁 쓰면 안 돼.
어, 뭐야?
겐지 튕겨내기 쓰고 있는데 거기 썼어, 자리야 궁을.
야, 우리,
아니, 끝난 줄 알고 썼어요.
아.
끝난 줄 알고.
아, 끝난 줄 알고.
아.
우리 존나 무의미하게 궁 썼다, 다.
아. 우리 궁 많이 빠졌는데?
우리 다 썼어.
벽이 못 빠졌지?
튕겨냈구나. 겐지궁 아닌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공 빠졌어요.
너무 정빵으로 맞췄다, 겐지. 튕겨내긴데.
오른쪽부터
라인 힐
어, 빠졌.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밴.
이거 오른쪽부터 밀어야 돼요.
이거 오른쪽, 오른쪽, 로드호그.
호그 프리하면 안 돼.
우리 라인 케어줘.
솔저 컷!
했어, 했어, 했어.
솔저 잘랐어요.
라인 잔다, 거점에, 거점에 라인 잔다.
가자.
라인이 돌진해봐. 어?
밴드, 밴드 필, 밴드 필.
호그 힐 밴.
호컷.
밴드 필, 밴드 필.
들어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나이스.
방금 뛰고 있어. 힐하고 있으니까.
밴드 개피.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하나 있는데? 하나 잔다.
나이스.
오른쪽 솔져.
나이스. 하나 재밌네.
음.
화이팅.
러너님,
네?
러, 러너웨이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입니다.
오, 나 떨어져.
러너 나가요?
방벽삼.
어, 나 잔다. 하나 잔다. 우리 하나 잔다.
나 방벽 들고 들어야 돼.
로드호그! 로드호그 개피! 오케이.
컷, 컷.
라인 컷.
못 쳐, 못 쳐.
뭐 자거든. 앞에 뭐 자고 있거든.
뒤에
뒤에 겐지
오케이, 솔저 컷.
루트 필.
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방벽 있어요?
야, 거점으로 가. 거점으로. 어, 아나 어디야?
거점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아나 거점.
거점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방 채웠어요? 뽕 몇?
빨리 채워줄게요. 호그.
아, 아깝다. 끌 수 있었는데.
태경이 빠지고. 나이스.
<laughs> 메롱.
어, 나 다 탔는데?
루시오 컷.
아, 가겠는데?
그만 가요. 그만 가. 빠져봐.
네명 개피인데?
이거 그만 가야 되겠는데?
아, 라인 잡으러 갔다가.
얘네 정면 오겠다. 정면 오겠다.
정면 가고 있어요, 정면 가고 있어.
얘네, 얘네 정면 간다.
아나 컷! 아나 컷! 들어와! 들어와!
호그 잔다. 호그 잔다.
나이스.
이거 많아. 나이스.
나 채 없어. 나 채 없어. 칠십이야.
잠깐만, 잠깐만, 루시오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지려버렸다.
왔어, 왔어.
지려버렸다.
나이스.
지려버렸다.
아, 러너 개꿀.
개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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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나 살려.
Back back back. 이 층에서 막자, 형들.
이 층 가겠는데?
정면으로 와야 돼.
어,
정면으로.
여기 아나 솔저 있어.
신들렸어.
저기 아나, 아나궁이랑 솔저가 한 번도 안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정면이에요.
썼고.
이 층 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로드호그.
이 층에 호그, 여기 일 점 오 층에 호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이에요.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요, 빠졌어.
정면, 정면 온다. 호그니, 그 호그 봐줘요.
네, 아, 저 그냥 빠질게요. 예.
정면, 정면에 호그.
입구로, 입구로.
야, 우리 라인
호그이다.
겐지궁.
금방 붙는다, 우리 라인 금방 붙는다.
아, 쏘리. 나 뚫을 수가 없었어, 방금.
나노 겐지 일 킬밖에 못했어. 나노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어, 러너 먹혔어.
아나, 아나 필, 아나.
아나컷.
저 하나 컷, 저 하나 컷.
라인 반피.
솔저 컷. 저기 라인 꼭 생각해야 돼요.
라인 필, 라인 필.
아, 저, 저, 로드호그, 로드호그, 로드호그 잡아요, 로드호그.
라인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러너님 방송이랑 목소리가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러너님 그 대회 나가요?
완전 똑같아.
그럼 당, 당연한 거 아닌가?
음, 아니요. 제가 안 나갈 수도 있는데.
나갈 수도 있다, 안 나갈 수도 있다는데.
네.
왼쪽 이 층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 목소리 있잖아. 잘생긴 목소리. 뭔지 알죠?
<laughs> 뭐야, 잘생긴 목소리래. 아, 기분 좋네.
목소리만 들으면 잘생겼을 것 같은?
<laughs> 시벌. 진짜.
쟤들 왼쪽 이 층. 얘들 달릴 거야, 달릴 거야.
뽕몇.
로독 온다. 로독, 나 끌었다.
겐지 나본다, 겐지 나본다. 야, 궁 아껴 와봐, 궁 아껴 와봐.
목표, 목표, 목표.
어우, 쉣.
궁 아껴, 궁 아껴. 그냥 궁, 궁 아껴.
궁 아끼고 빠지자, 형들. 마지막이거든요?
저 뒤에 숨어 있을게요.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저 안 걸렸어.
라인님 돌격으로 빠져. 오케이.
솔저님 저궁 다 쳤어요, 거의.
저 여기 갇혔어요. 님들.
어, 겐지 갇혔다, 저기.
까비, 까비. 상대 솔저 궁 빠졌고, 비트 빠졌고, 로드호그 궁 빠졌어요.
따라가.
나논진 모르겠고.
끌었어요. 뽕몇, 뽕몇.
나노 겐지 아니면 나노 랑피 있겠, 나노 라인이 있겠는데.
뽕몇, 뽕몇.
나 구십.
뽕겐지 가죠, 뽕겐지.
뽕겐지. 그럼 솔저.
피 없다며, 쟤네.
아.
피 없으면 뽕겐지로 다 잡죠.
오케이, 뽕겐지 가자, 그러면. 저기 솔저 빠졌다. 빨리 채워줄게.
이거 오른쪽으로 달려서 거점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나 뽕 찼어. 공중에 있어, 공중에 있어, 공중에 있어.
라인이 오른쪽으로.
공중에 있으면 바로 줄게.
아니, 뽕준비, 뽕준비.
우리 솔저 피가 별로 없거든?
그래, 그래 빠졌어요. 그래 빠졌어요.
솔저 컷!
아나님 주세요.
솔저 컷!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나 왜 자는 거야?
뒤에 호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거점이 호그, 거점이 호그.
여기 호구 개피, 호구 개피, 호구 개피.
나이스.
호그 있다, 아직. 호그. 어, 다 살았다.
<laughs> 자살하네.
나도 따라간다.
같이 가자.
어? 왜? 아, 진짜 너 유튜브로 본다고?
야, 오늘 진짜, 와, 씨, 여러분 러버모어인데요?
나중에 팬가입 바로 가야겠다.
오늘 요번 판 각성했어, 지금.
<laughs> 이거 졌으면 그런 소리 나 안 나왔어.
아, 이거 내일 로드호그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나 근데 팬가입 돼 있을 텐데, 러너, 러너 거기.
아프리카에서 해요?
아마도 아프리카.
네네.
힐 밴 두 명.
최대한 많아.
정라인 힐 밴, 호그 매번 빠지고.
로드 끌었다.
호그
호구,
로드 컷.
끌.
호구 끌었어, 호구 끌었어.
나이스. 장전, 하나 장전 좀 할게요. 나이스.
아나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이속 켰어, 이속 켰어, 이속 켰어. 이속 켰어, 이속 켰어.
치우 개피.
이속 켰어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우리 겐지 잘렸어요.
못 걸지, 못 걸지, 못 걸지. 괜찮아, 괜찮아,
아깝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죽이고 죽어서.
아, 곡기야. 알아서 안 차.
나 겐지 좀 데려올게요. 뒤로 좀 빠져 있어봐.
오케이. 겐지 챙겨게 빠지고.
겐지 왔어요. 겐지 왔어.
우리 라인 힐 밴.
아나님, 아나님 제, 제트 좀 자주 왼쪽에 오세요, 왼쪽에.
어, 뭐야? 왜 이렇게 호그지?
아, 겐지가 문제다. 겐지 봐야겠다. 겐지 잡아야 돼, 겐지.
아, 라인이 해방 붙었네.
안 돼.
피가 없네.
오!
라인이 좀 뒤로 빠져봐요. 나 거의 다 가거든. 어, 솔저가 다 잡고 있다.
걔네 비트 있을라나?
아직 없을걸요?
비트, 비트 칠십 퍼센트.
우리 라인 잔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솔저, 솔저, 솔저.
우리 뽕 언제? 우리 뽕 언제?
라인 자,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뽕 없나?
나이스. 라인이 방금 떼고 있어, 라인 방금 떼고 있어.
야, 오 대 오야. 오 대 사, 오 대 사. 지금 오 대 사에. 막았다, 막았다.
겐지 뒤에. 장전, 하나 장전.
이렇게 치유가 필요해.
아, 라인이 케어 얻었죠.
음.
나노 겐지 가면 되겠는데?
아, 아파요.
아. 겐지님 위로 지풍타 쓰면 드릴게요.
지금이니.
뭐야? 뭐야?
라인 재워놨어, 앞에.
어우, 개꿀?
라인 재워놨다.
완전 꽁이구만, 이거. 가만히 있는데 뛰어오네.
오케이.
개꿀.
쪽에 루시우 사운드. 우리 겐지 쪽에.
컷, 컷, 컷. 힐 좀.
상대 지금 급하거든요?
아, 러너 만 바로 이겨버리기. 좋다.
상대 급해요. 지금 이제 막 가려고 그럴 거예요. 그럴 때 뒤로 가서 이렇게 살짝 아나를 잘라.
라인 파피, 라인 개피. 솔저 힐 밴. 아, 수면총 없는데, 나. 나이스 비트. 거점에 겐지.
로독 궁 썼다. 로독 반피.
거점에 겐지.
겐지만 잡으면 이겨요, 이거. 비트다.
겐지 힐 넣었어. 입구에 호그, 입구에 호그.
용검 있는데 뽕 있어요?
아이고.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 이겼어, 이겼어.
빼면 오십 퍼센트니까 빠져도 돼요. 목표랑 하나 뽕 빠졌어.
딜러 잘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그걸 왜 내 방송에서 물어?
아니, 다
<laughs> 물을 방송이 따로 있지.
아비. 저기 목표랑 하나 뽕 빠지고 겐지궁도 빠졌으니까 라인궁 생각해야 돼요.
자, 다시 가요.
라인궁 있을 거야. 이 다 어디야? 러너님 왜 말을 안 해?
한 턴만 밀면 돼요, 우리. 한 턴만.
나 왼쪽에 숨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있다 갈게요.
거기 거기 겐지 있어.
튕겨내기 빠지고.
거기 겐지 있어.
겐지 컷! 겐지 컷!
러너님. 나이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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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나, 나, 로독 개피!
라인, 라인, 달려.
로독 개피! 빨리 들어가, 지금! 오케이.
어.
잠깐만. 내가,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오케이. 우리 라인 케어 좀 해줘야 돼. 러너님 왼쪽에 호그 라인.
루시우 컷!
왼쪽에 왼쪽에 라인.
어, 죽었어요, 그거.
나이스.
아니대로.
아, 좋아, 좋아.
야, 아, 나, 어.
아, 착했지. 개꿀이다.
와, 아까워.
나.
겐지 컷.
나이스 샷. 끌어봐!
러너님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요. 예, 그만해서 봐요.
<laughs>
최고의 플레이.
음악에서 적용 안 됐는데 여기선 적용이 바로 되네. 아, 이거
와, 지렸다. 나노용검이었네. 거기다가 자리야궁 딱 튕겨내고, 와,
좋았습니다, 다들.
지렸다.